한 번 방송 중에 이찬원은 그의 숨겨진 고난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파트타임으로 목소리 배우로 일해야 했습니다. 그의 임무는 애니메이션에서 노래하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찬원은 행동을 해야 했고 그가 목소리를 맡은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확실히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스크립트에 깊이 파고들어 캐릭터의 세계에 몰입해서 그들의 본질을 이해하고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해야 했습니다. 서울이라는 번화한 도시에 사는 이찬원은 그의 재정적 어려움에 대한 싸움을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정직하고 취약한 모습으로 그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여러 직업을 동시에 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은 그에게 힘든 시간이었으며 긴 시간과 불면의 밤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그 경험들이 그를 형성하고 그를 더 강하고 인내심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 도전적인 시절의 은은한 반전에 대해 생각하면서 덧붙였습니다. 이찬원의 따뜻하고 울림 있는 목소리는 노래의 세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빛나게 했습니다. 그는 라디오에서 DJ로 일하면서 그의 목소리를 활용했고 MC로서 이벤트를 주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모델링에까지 뛰어들어 그의 예술적 여정과 끊임없는 노력을 더욱 드러냈습니다. 그의 끈기와 재능은 그를 빛나게 하고 다재다능함과 헌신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한국의 경계를 넘어섭니다. 그는 국제 무대에서 그의 재능의 세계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자신의 표시를 남겼습니다. 최근에 그와 그의 팀은 버닝 트라트먼 탑7 US 투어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이 투어는 다양한 미국의 방송과 미디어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고 그의 국제적인 명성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특히 뉴욕 타임스 스퀘어의 전자 빌보드가 이찬원을 지원하며 불빛을 발했는데 이는 그의 세계적인 인기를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자신의 전과를 쉬지 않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독특한 목소리와 재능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계속 도전을 계속합니다. 목소리 배우로서의 그의 고난에서 트로트 음악의 세계에서의 성공까지 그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인물입니다. 그의 회복력, 열정, 인내심이 그를 한때는 닿을 수 없다고 생각되던 곳까지 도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는 희망의 등불입니다.